아, 청년부에서 먹는 거를 담당하는 먹는 것만을 생각하는 친구.
좋은 걸로 해주면 안 돼?
어.
아, 아, 내가 오빠를 좋아하는 것처럼?
어?
<laughs> 저는 이거 골라야 될 것 같아요. 어, 저 괘씸하고 좀 살짝 좀 징그러운데?
제가 좋아하는 사람을
어. 어머, 자신감.
안녕.
아이,
안녕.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성암교회
청일
나 이거 영어 몰라.
인터뷰를 저희들이 해보겠습니다.
어, 저희 인터뷰
해주신 청년 두 분께 감사하대요.
어, 감사하고요.
별 말씀을. <laughs> 별 말씀을.
질문에 대한 답이 모두 끝나면 넘겨주시는 것이 룰입니다.
청년부에서 노무를 담당하는 노무입니다. 아, 서로를 소개해주면 안 돼?
내가 너를 소개하고 너가 나, 나를 소개하는 거야?
어, 어, 오빠가 먼저 가, 아, 가위바위보 할래?
가위바위보. 너가 뭘 담당하지? 아, <laughs> 청년부에서 아니 아, 청년부에서 먹는 거를 담당하는 임세진입니다.
아, 좋은 걸로 해주면 안 돼?
이 친구.
아, 그러니까 먹는 걸.
먹는
청년부에.
아 저를 설명하는 거죠?
나를 설명하는 걸걸? 봐봐, 서로를 소개해보시. 나를 설명해야 돼. 시간 지나면 지날수록 더 기대하게 되니까 빨리 해.
어, 청년부에서 예쁜 웃음을 담당을 담당하는 주영 누나입니다.
어. 음. 눈웃음. 네. 아, 감사합니다. 예쁜 웃음을 담당하는 박주영이었습니다. 다음 넘겨볼게요. 자, 목과 마음을 좀 풀어볼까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날 싫어하기.
내가 싫어하는 사람이 날 좋아하기. 음, 저 밑에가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어, 만약에 내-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날 싫어하면 너무 슬프잖아요. 차라리 내가 싫어하는 사람이 그냥 날 좋아하면은, 뭐, 그건 좋아질 수도 있는 거고.
저는 위에요.
네. 어, 어, 정말?
네.
어, 왜?
저는 제가 좋아하는 사람을 음, 날 싫어할 수 있지만 다 전 좋게 만들 거예요.
어, 어, 음. 어머, 자신감.
결정하셨어요?
네, 저도 걸렸습니다. 하나, 둘, 셋.
오, 뭐야.
아, 그쵸, 요거예요.
아, 저는 경험상 제가 싫어하는 사람이 저를 좋아하는 게 되게 부담스럽고 스트레스를 약간 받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네.
경험상 음,
어, 잘 돼도 문제고 못 돼도 문제예요, 그건. 거절하는 것도 못 해가지고.
어쨌든 싫어하는 사람이 주체잖아요.
네.
이제 싫어하는 사람이 나를 좋아한다 하면은 좀 많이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어?
아, 아, 내가 오빠를 좋아하는 것처럼?
그럴 수 있지.
전 애인이랑 <laughs> 간 여행지 데리고 가는 사람 대
전 애인한테 준 선물 똑같이 선물한 거. 이게 똑같은 게, 그러니까 그냥 줬던 게 아니라 그냥 똑같은 걸 준다는 거겠지?
어, 그치.
전 애인이랑 간 여행지 데리고 가는 사람이 나을 것 같아요. 제가 잘 알고 가봤던 데니까 더 잘 이끌고 리더, 리드할 수 있고 이래서 어, 저는 저, 저, 저도 해, 저도 해당 사항이라 이거 <laughs> 저는 이거 골라야 될 것 같아요.
더 싫은 거를 골라보세요.
어, 씨, 근데 일단 둘 다 약간 좀 싫은데. 아, 난 선물.
나는, 나는 여행지.
왜?
나는 개인적으로 전 여자친구랑 있었던 장소가 더 약간 좀 커. 아무리 잊었다 해도 전 여자친구랑 같이 다 갔던 장소를 가면은 생각나기 마련이야.
응, 응,
그때 거기 가서 뭘, 어- 뭘 했는지 어.
응. 뭘 어떻게 뭘 했는지. 아, 오케이.
그런, 그런 거 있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저도 여행지요.
여행지?
네. 선물은 뭔가 계속 갖고 있는 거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막 더 기억날 것 같고.
맞아. 맞아. 이게 이게 사실 똑같이 말만 없었으면 이것도 나쁘진 않아, 않았을 것 같은데 완전 똑같은 거를 진짜 선물해 주는 거면 그쵸 괘씸하면 좀 살짝 좀 징그러운데?
그쵸.
좀 무섭다 좀.
내가 선물을 고른 이유가 그 선물을 뭘 줄지 생각하기 싫어서 그 선물을 골라서 줬다. 이렇게 생각해서 선물을 고른 건데, 여행도 그럼 따지고 보면 여행을 어디 갈지 생각하기 싫어서 거긴 간 걸.
근데 그거는 어 그건 네 생각 문제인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그래? 그래도 난 선물.
상대방을 못 믿는 거야. 생각을 좀.
다음. 이상형이 어떻게 되나요?
외적인 것보다 내적인 것을 위주로 생각 대화해 보세요.
어, 일단, 어, 예, 하나님을 제일 먼저 사랑하는 사람. 제일 우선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어야 되고, 무조건 다 모든 것을 존경할 수는 없겠지만, 어쨌든 내가 이 사람한테 배울 점이 있고, 존경할 만한 그런 부분이 있는 사람이었으면 좋겠고, 같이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외적인 거는 있으면 좋겠지만, 뭐, <laughs> 없어도.
저도
음.
외적은 약간 귀여운 여자가 좋을 것 같고 내적인 것도 저도 크리스찬이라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첫 번째고 주위 사람들한테 나보다 상대방을 먼저 이렇게 생각해 주는 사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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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
뭔가 공통된 이상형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항상 얘기하는 거는 리액션이 좋은 사람? 내가 뭘 했을 때 리액션이 좀 좋은 사람이 저는 좀 많이 좋은 것 같아요.
음, 저보다 어, 정신적인 연령이 많았으면 좋겠는 게 있어요. 제가 배울 수 있는 사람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그 허세가 없는 사람을 되게 이상형으로 삼고 있는 것 같아요.
배울 수 있는 사람.
내 애인은 꼭 교회를 다녀야 한다.
OX로 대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오.
오, 먼저 해봐.
나는 약간 일단 친구 관계에서도 얘기할 수 있는 깊이가 달라지고 서로 생각하는 게 일단 확실하게 달라.
음, 그치, 그치.
나는 친구가 힘들다고 나한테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나는 그걸 얘기하다 보니까 되게 하나님으로서 되게 치유되는 게 그런 부분이 많았단 말이야.
음,
근데 친구는 계속 되게 힘들어 하잖아. 근데 내가 거기다가 아, 너도 교회 다니고 하나님 믿으면 되게 편안해질 수 있다.
그치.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으니까 그냥 딱 이렇게 다니고 그런 사람들이 오히려 더 말도 잘 맞고.
진지하게 만나는 관계라면 꼭 교회를 다녔으면 좋겠어요.
음흠.
근데 약간 좀 가볍게 만나고 가벼운 마음으로 시작하는 연애였다면 X여도 상관없어요.
저는 가볍게 만나든 뭐 결혼 전제로 만나든 둘 다 O일 것 같아요. 저는 어쨌든 예, 일상생활에 저는 지금 기독교 그리고 교회 그리고 뭐 예수님이 제 일상생활에 깔려 있기 때문에 만약에 진짜 좋아하는 사람인데 교회를 안 다녀요.
음, 꼭.
그러면은 어, 무조건 헤어질 게 뻔하기 때문에.
음.
일단 나는 전에는 몰랐거든.
어, 어.
약간 마음 편하게 얘기할 수 있다 해야 되나? 그러니까 솔직히 말해서 여자친구가 있으면 초, 초반에 사귈 때 초반에 일요일마다 아침에 일어나서 표- 보통은 <laughs> 아침 늦게 일어나는데 9시 때 일어나서 준비하고 나가니까 왜, 왜 일찍 일어나냐 이렇게 물어보면은 교회를 가야 된다고 말을 하는 게 당연한 건데 괜히 혼자 괜히 약간 좀 감추려고 하는 그런 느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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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그런 게 있- 없지 않아 있었어.
아, 아, 오, 오빠가 다른 사람들한테 그럴 때?
어, 내가. 어. 근데 그런 거를 떠나서 일단은 이제 교회를 다닌다는 걸 서로 알고 있으면 편하지 말하기가.
음, 음.
스스로 크리스천다운 연애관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나요? 근데 좀 어려, 어렵다. 이거 크리스천다운 연애관이라는 게 사실 한 번도 생각을 안 해봐서 네.
음, 저도 한 번도 생각해본 적 없는 것 같아요.
뭔가 좀 그 데이트를 좀 교회에서 새벽 예배 데이트 나가고 이런 건가? 금요 철야 데이트.
근데 크리스천다운 연애관이라는 게 뭔가 정의하기 좀 어렵긴 한데 그래도 일단 신앙이 있는 사람, 신앙을 나눌 수 있는 사람이 이제 함께 연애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음, 하루하루 살면서 약간 이렇게 은혜 받은 거, 이렇게 약간 회개할 만한 거를 이렇게 나누면 더 좋은 이렇게 관계가 이어질 것 같아가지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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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저도 이런 거는 한 번도 생각은 해본 적이 없는데 앞으로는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Last question!
나는 이번 이성교제 세미나에
나는 이번 이성교제 세미나에
나는 이번 이성교제 세미나에
참여할 예정이다.
어, 참여할 예정이다.
참여할 예정이다.
참여할 예정입니까?
저는 오케이로 가겠습니다. 저는 파란색을 좋아하기 때문에.
저는 그럼 이거 할게요.
어, 뭐야?
Yes.
자, 이거 이거 지-
오케이. 오케이.
아 저는 yes로 할게요. 네. 저는 빨간색이 좋아가지고
아, 그 결국에 똑같은 건데.
빨간 게 좋다니까. 똑같은 거야.
하나, 둘, 셋, yes.
하나, 둘, 셋. Yes.
오케이.
아!
저 완전 yes인데 넌 오케이? 어, 넌 오케이?
아, 아, no가 없네.
저희 나이대가 저는 아니지만 다들 다들 이제 좀 이렇게 진지하게 생각해보면 될 시기니까 네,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제가 지금 생각하는 크리스찬에 대한 이렇게 이성 교제랑 여기서 설명해 주는 거랑 약간 차이가 있을 수도 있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은 연애를 하면 더 좋은 사람을 만나고 더 좋은 사랑을 할 수 있으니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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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5월 30일 만나요.
세미나에서
안녕.
안녕.
마지막 인사할까?
안녕.
안녕.
안녕. 수고했어.
안녕.
너가 꺼.